반갑습니다. 딸기 이슈입니다. 겉으로는 우아한 결혼식, 수많은 유명 인사들, 벤틀리와 마이바흐, 고급 호텔과 한우 스테이크. 하지만 그 화려한 웨딩홀 뒤편에서 수많은 서민들의 눈물이 흘렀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배우 임성언 씨의 남편 이창섭 씨입니다. 결혼식은 분명 축하받아야 할 일인데 왜 이 신랑에게 사기꾼이라는 꼬리표가 붙었을까요? 왜 예식 당일에 채권자들이 잠입을 예고했을까요? 그리고 그가 말한 결혼은 구속을 피하기 위한 수단이라는 충격적인 발언의 진실은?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월 십칠일 강남의 고급 호텔에서 열린 화려한 결혼식. 사회자는 슈퍼주니어의 이특, 개그맨 변기수. 화환은 전 국무총리, 국회 부의장, 여야 중진 의원들 이름으로 줄을 이었습니다. 이 결혼식만 보면 누가 봐도 성공한 사업가와 인기 배우의 만남으로 보였죠. 그런데 바로 이날 웨딩홀 온라인 청첩장에는 눈물의 댓글이 달립니다. 내 피눈물 나는 돈으로 호화 결혼식이 말이 됩니까? 조합원 돈 가지고 행복하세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신랑 이창섭 씨는 결혼식 내내 휴대폰을 손에서 놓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단체 사진 촬영 때도 시선을 화면에서 떼지 않았다고 합니다. 왜냐고요? 채권자들이 웨딩홀에 들이닥칠까봐 불안했던 겁니다. 이창섭 씨는 부동산 개발회사 석정도시개발의 회장입니다. 겉으로는 지주택 사업을 한다고 합니다. 지주택이 뭔지 아시나요? 지역주택조합, 줄여서 지주택은 집 없는 서민들이 모여서 아파트를 짓기 위해 땅을 사고 허가를 받고 시공사를 정해 집을 짓는 구조입니다. 이론적으로는 시행사 마진이 빠져서 조합원들에게 유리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전혀 다릅니다. 지주택 사업은 자금 흐름이 투명하지 않고 각종 허가 절차가 복잡하고 대출과 인허가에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 틈을 노린 것이 바로 이창섭입니다. 그는 조합원들로부터 수백억 원을 받아놓고 사업은 거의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돈으로 벤츠 S클래스, 마이바흐, 그리고 아내에게는 벤틀리까지 사줬습니다. 결국 조합원들의 꿈은 물거품이 됐고 분노만 남았습니다. 이창섭 씨의 사업 이력은 충격 그 자체입니다. 그는 사기 전과 삼범으로 이천칠 년에는 대전에서 상가 분양 사기로 사람들을 속였습니다. 이후 출소 후 다시 시작한 사업이 바로 지주택. 경기도 오산, 충북 오송, 대구 범어, 대전 도안, 김천 혁신도시 등 여섯 개 지역에서 지주택 사업을 벌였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완공된 곳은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오산은 이천십팔 년에 시작했는데 아직도 삼 층 공사 중. 오송은 백육십칠억 원 배임, 횡령 혐의로 피소돼 쫓겨났고 대구 범어는 오 년이 지났지만 착공조차 못했습니다.
이 모든 사업이 실패하면서도 그는 어떻게 호화 생활을 유지했을까요? 그 답은 눈먼 돈입니다. 조합원들에게 받은 수백억 원을 어디에 어떻게 썼는지 아직도 투명하게 공개된 자료는 없습니다. 그 돈은 어디로 갔을까요? 디스패치가 밝혀낸 내역은 정말 충격적입니다. 오산 지주택 사업에서만 조합원 천칠백 명에게서 천오백만 원씩 받아 이백오십오억 원을 모았습니다. 이외에도 초기 분담금 삼천만 원씩 받아 수백억 원이 더 들어왔습니다. 그 돈 중 삼십칠억 원이 광고비 명목으로 설립 이틀밖에 안 된 회사에 넘어갔습니다. 그 회사는 행주 육십만 개, 현수막 십이만 개를 납품했다고 하는데 실제로 그런 물품을 본 조합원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아이사라는 대구의 작은 섬유회사에 용역비로 이십이억 원을 지급했다고 되어 있는데 그 회사 직원은 대표와 경리 딱 두 명뿐. 심지어 해당 회사 대표는 기억이 안 난다며 인터뷰를 회피했지만 이창섭 결혼식에는 하객으로 참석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이쯤 되면 조합비를 빼돌려 자기 사람들에게 나눠준 것이 아닐까 하는 의심까지 듭니다. 조합원들은 어떤 피해를 입었을까요? 이천십구 년에 조합에 가입한 어씨는 이억 오천만 원의 이십삼 평형 아파트를 계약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일 년에는 분담금이 삼억 삼천만 원으로 올라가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사억 천만 원으로 또 오릅니다. 불과 사 년 사이에 일억 육천만 원이 더 들어간 겁니다. 하지만 아파트는 아직 지하주차장 공사 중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창섭은 벤츠, 마이바흐, 벤틀리를 타고 다니며 호화 생활을 즐겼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결혼이라뇨? 조합원 어씨는 사람들의 피눈물로 그들이 얼마나 잘 먹고 잘 사는지 지켜보겠다며 분노를 감추지 못했습니다. 도시락 싸들고 다니면서 지주택 하지 말라고 말릴 거예요 라는 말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절박한 경고입니다. 그렇다면 임성언 씨는 남편의 정체를 알고 있었을까요? 한 측근은 부동산 사업가 아니냐고 말했지만 이건 사기의 빌드업일 가능성이 큽니다. 후원과 기부, 자선단체 활동 등도 다 포장일 수 있습니다. 결혼 이후 언론에서는 비연예인 사업가, 성공한 남편이라는 이미지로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그 뒤에는 이백억 원 이상의 피해자가 있고 현재 그는 사기와 배임, 횡령 혐의로 수사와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심지어 해외여행도 출국 금지로 인해 못 가고 신혼여행은 제주도로 갔다고 합니다. 그는 이번이 세 번째 결혼입니다. 주변에서는 이미 공인과 결혼했으니 신뢰도 올라갔다며 사기 행각을 정당화하고 있다는 소문도 들립니다. 이 결혼이 진짜 사랑이었는지 아니면 또 다른 사기의 방패막이었는지 그 판단은 여러분에게 맡기겠습니다. 그 어떤 꿈도 타인의 눈물 위에 세워져서는 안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가장 빠르고 깊이 있는 이슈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